메타 수행. 만일 내가 다른 사람에게 몸으로, 입으로, 생각으로 잘못을 행했다면 내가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용서받기를 원합니다. 또한 누군가가 나에게 몸으로, 입으로, 생각으로 잘못을 행했다면 그들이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나는 용서합니다. 사빼 사따 야웨라 혼뚜 아비야짜짜 혼뚜 아니가 혼뚜 수키 아따남 빠라 하란뚜. 내가 안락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내가 안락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하는 것처럼 모든 존재들이 안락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내가 악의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합니다. 내가 악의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하는 것처럼 모든 존재들이 악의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합니다. 내가 정신적, 육체적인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합니다. 내가 정신적, 육체적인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하는 것처럼 모든 존재들이 정신적, 육체적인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합니다. 내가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기를 기원합니다. 내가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기를 기원하는 것처럼 모든 존재들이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기를 기원합니다. 사두, 사두, 사두. 나무 붓다야 부처님께 기합니다. 사법파파스 아크르난 쿠살라세 우퍼 살프다. 사찌떠 파리오 다프낭 베땅 붓다 누사스남. 모든 불성을 삼가고 선한 일을 힘껏 행하며 자신의 마음을 정화하라. 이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을 건강하고 강건하게 하기 위하여 누구라도 운동을 하고 보약을 사용합니다. 몸과 같이 마음의 건강도 지켜야 합니다. 마음의 힘도 길러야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세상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선수행입니다. 방법에 따라 매일 조금씩 선수행을 연습하고 발전시킨다면 여러분의 인생의 악업과 나쁜 습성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져갈 것입니다.
심한 탐욕, 분노, 시기, 배은망덕 등 나쁜 생각 대신에 자비, 연민, 다른 사람의 발전을 보고 행복해하는 등 선한 성품을 정장시켜 당신의 마음이 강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그로부터 인생이 행복해지고 갑작스럽게 당면한 위기에도 좋은 결과를 당신은 얻게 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매 순간 연습할 수 있는 선수행을 우리 함께 공부해요. 사두, 사두, 사두.